공무원 시험에 단골로 나오는 최빈출 황금족보, 이것만은 꼭 18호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옥저라는 나라의 황금족보 베스트 10인데요. 가족 공동무덤으로 목곽에 안치했다가 시험에 26번, 가매장으로 뼈 추림하는 풍속이 있었다가 시험에 21번 출제된 다출 키워드입니다. 자, 이 중에서 대표 지문 옥저에서는 가족이 죽으면 시체를 가매장했다가 나중에 그 뼈만 추려내어서 공동무덤인 커다란 목곽에 안치하였다라는 풍속이 되겠습니다. 주관식 문제로 옥저의 장례 풍속의 구체적 특성 두 가지를 말해주세요. 네, 첫 번째는 바로 뼈를 추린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가족 공동무덤 목곽에 안치한다입니다.